이제 여기는 저희 장모님이 이제 매입하신 곳이에요. 저희 집 근처고. 아, 저놈의 집게들을 진짜 시끄러워서 말을 못하겠네. 저희가 창고 공간이 부족해가지고 지금 여기를 저희가 이렇게 임시로 쓰고 있어요. 2층에도 물건을 갖다 놓고 지금 1층 공간밖에 없는데 이 공간을 조금 확보해서 오늘 차 두 대가 물건이 또 들어오는 게 있어가지고 이쪽에도 쌓아두고 좀 하려고 합니다. 창고가 두 군데다 보니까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빨리 사무실부터 세팅하고 그 다음에 또 창고 알아봐가지고 창고 세팅해서 왔다 가는 일이 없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와이프는 지금 <laughs> 화장도 안 하고 그래가지고 <laughs> 배고프다고 뭐 먹고 있어요. 오늘 저희 와이프하고 둘이서 이제 노가다를 해야 돼가지고 저는 또 이제 워낙 또 땀 흘리면서 좀 약간 막노동 스타일 좀 좋아해가지고 몸을 좀 쓰면서 일하는 걸 또 좋아해가지고 하고 나면 힘들지만은 그래도 좀 개운하더라고요. Two car거든?
네.
Two car 와야 되니까 one 괜찮아.
이거 필요 없어요. 엉덩이 괜찮아. Inside.
Don't worry.
Worry. People and for many.
Really?
People and for after 어떻게?
우선은 괜찮을 것 같은데. Tomorrow 썩노이 박스 또 캄이야. 베베스트. 이게 무거워가지고 지금 뒤에 다요. 그래서 그냥 노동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야, 엄청 많다. 아, 큰일 났다. 필요야. Last one car 있는데 지금 이 땜인데 어떻게?
네. 어떻게 해요?
아니, 어디다 놔둬? 어?
여기?
아니, 여기다 놔둬도 지금 봐봐. 이렇게 지금 이렇게 쌓여있는데 여기다가 하긴 하는데 아, 미치겠다.
네, 이거 10배
이거 house together?
응.
이것도 house together 할까?
네.
그리고 그 tomorrow come 하는 거 썩노이 박스 그거는 우리 rental office에다가 하자.
어. 네.
지금 놔둘 데가 없다. 지금 2층에도 저희 지금 꽉 차고 1층도 이번에 물건 와가지고 꽉 차가지고 지금 저희 1창고인 저희 집도 꽉 차고 이제 사무실로 얻었던 이제 이전 그 영상을 보셨으면은 아시겠지만은 거기에 놔두겠다고 하는데 내일 또 거기 가서 또 영상 촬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ฝั่งนี้เปิดไหม
마이다이카.
เดินหน้าก่อน เดินหน้าก่อน
아, 여기도 꽉이네. 필요야. 큰일났다. 저기도 꽉 풀인데? <laughs> I think 여기다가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 그치? 우선 집에 갈 거는 챙겨놓고 노을이 지고 있네요. 아까는 공간이 좀 많이 있었는데 지금 두 차 들어왔다고 <laughs> 이렇게 공간이 꽉 찼습니다. 지금 저희 아내는 재고 파악을 하고 있고 내일 또 물건이 200박스 정도 오는데 오늘 왔던 거에 한 2배 조금 넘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며칠 전에 얻었던 사무실에다가 그쪽에다 우선은 임시 방편으로 물건을 좀 싸놔야 될 것 같습니다. 물건이 내일 와서 좀 이제 간단하게 이제 청소 좀 하려고 합니다. 지금 저희 셔터 있는 곳은 저희가 통유리 그 창으로 바꿀 거예요. 그리고 여기 앞에 좀 이제 저희가 인테리어 좀 할 거고, 이제 앞으로 여기가 어떻게 바뀌는지 하나씩 하나씩 바뀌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저희도 마찬가지로 이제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꾸며가는 그런 재미가 있을 것 같아요. 어저께 저희 그 창고에서 뭐 눈으로 보이지 않는 그런 먼지가 되게 많아가지고 저희 아내하고 저하고 상태가 좀 목이 안 좋아요. 여기 또 컸어? 아우, 어제 오늘 먼지 많이 먹었더니 이거 놔두고 갈 거지? 원래 이게 저희 거면은 와, 싸그리 다 만지고 싶은데 뭐 저희 게 아니니까. 우리 나중에 돈 많이 벌어서 우리도 이런 거 사자. 근데 오빠는 여기 위치보다 이제 우리는 이제 방콕 시내에 나가야지. 키 어딨냐고? 저희가 지금 또 한국에 들어가 봐야 돼가지고 한국에 들어가서 저희가 지금 제작하고 있는 게 있어서 그동안 이제 여기 인테리어를, 외관 인테리어를 이제 진행할 거예요. 저희가 이제 원하는 샘플을 좀 보여주면서 그렇게 해야지 좀 빠를 것 같아가지고 그 저희가 원하는 샘플 그쪽으로 이동해서 사진을 좀 찍으려고 합니다. 뭐야? 클리닉이야?
อ่า คลินิก อ่า
여기 클리닉 많다.
여기도 이렇게 바꾼 거야 봐.
네.
이거는 저 사람이 산 거 같은데? 그치? 여기 있다.
응.
One 커피.
오케이.
여기 있다. Wedding shop.
네, wedding shop 여기. 아, 예뻐.
뭐지?
อันนี้ก็ coffee shop.
아, 이것도 커피숍이야?
네.
거기 카페 한번 가보자.
네. 뭐 마실래?
오빠 inside 가서. 인테리어가 처음이다 보니까 이런 거를 보고 따라야 될 것 같아. 이걸 이렇게 했구나.
Coconut milk smoothie นะ
에어컨 2개 달고.
155 บาท
에어컨 2개 달아야지 이 정도 시원함이 올 것 같고. 지금 이거 인테리어 한 거야, 이거. 혼자? 이거 원래 없어. 지금 이거 made 한 거잖아. Upstairs 가 이렇게 해놨네. 아, 이게 다 인테리어 한 거야, 봐봐.
응.
나무. 봐봐. 저기 조명이지. 라이트. 우리 와이프 너무 뭐라 그러지? 메이크업도 잘 안 하고. 근데 오빠는 피로가 메이크업 잘 안 하잖아.
응.
그래서 그런지 오빠는 메이크업 안 할 때가 더 이쁜 것 같아.
아니?
진짜. 근데 피로가 메이크업을 계속 했으면은 메이크업 한 얼굴을 많이 봐서 메이크업 안 한 얼굴이 좀 안 좋게 보일 수도 있을 텐데 메이크업을 잘 안 해서 그런지 오빠는 더 나은 것 같은데?
아니, 이거 아니 안 예뻐.
그리고
칸차난ทำดันบุรี surgery.
저희 아내가 예전에 원래 쌍꺼풀 있는데 더 이뻐지고 싶다고 해서 그때 당시 thailand 그 저기 뭐야 surgery 빼판?
응. Surgery 8,000 บาท อ่า
8,000밧에. 그러니까 저희 아내가 어렸죠. 어리고 이뻐지고 싶고 해서 8,000밧에 쌍꺼풀 수술했는데 세상에나 저거 복원 수술하는데 아이고. 어쨌든 저희 아내의 꿈이 있는데 열심히 했기 때문에 그 꿈을 이번에 한국 가서 이루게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희 아내가 나중에는 얼굴이 좀 바뀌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네.
<laughs> 다음에 또 만나요.
네, 다음에 또 만나요.
오랜만에 한데 다음에 또 만나요.
네, 다음에 또 만나.
<laughs>